어디로 갈까요? 교회도 갔다 왔고? 여기 가야 하나? 커플하고 그의 아들이 살고 있대요. 그렇다면, 교회, 아니, 여기 가기로 했으니까, 아니야. 다 내놔. 하나 빼고. 하나는 남겨두는 <laughs> 소심함. 안녕. 분명히 도움 달라고 하겠지? 그럴 줄 알았다. 삽이나 하나 줘. 다 줄게. 다른 거 필요 없고. 딜. 고마워했으면 좋겠다. 얘가 계속 저한테 말 걸려고 쫓아오는 거죠? 알았다고. <laughs> 쫓아오는 거 봐. 스토커야? 넌 나만 바라봐. <laughs> 귀엽다. 대화 끝났나 봐요. 삽으로 파야 하는 곳이 두 군데가 있죠. 여기. 뭐 하세요? 우린 착한 일을 했다. 병원에. 뭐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. 마지막에. <laughs> 안 나올 것 같아. 이 위였죠. 편하군. 이렇게 몇 군데 훔치지 않고 물자를 구할 수 있는 곳이 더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번 살펴볼까요? 예. 여기 있다. 간호사들이 다 울적해 하고 있어. 아무것도 없군. 여기로 바로 못 가는군요. 내려갑시다. 뼈!
여기도 없고요. 여기 있다. 아무것도 없잖아. 여기 있다. 아, 애기들 있던데 폭격당했어. 아이들 소아과는 제일 위층에다가 지으면 안 되겠어요. 빨리 빠져나오기도 힘들고. 그쵸? 내려가자. 오, 없죠? 없네. 몇 개 줄게. 붕대. 이것도 줄게. 삽도 주고 싶은데. 너한테 받을 게 없다. 책이나 달라고 할까? 간호사 울고 있어. 제가 약 많이 갖다 줬으니까 그거 쓰세요. 나무, 책, 나무, 꺼. 아무도 오지 않았다. 쉬어야죠. 쉬어. 내려와. 채소. 오늘 다 되겠죠, 채소? 그러면 밥 먹고 밥 해주면 되겠다. 3일 남았어. 연료? 막판 되니까 물자가 남아 도는군요. 군사기지랑 창고는 꼭 터졌으면 좋겠습니다. 창고, 그렇게 매력 있는 곳은 아니지만 군사기지가 최고였던 것 같아요.
그리고 남의 집 냉장고 훔치기. <laughs> 완전 웃기다. 완전 다들 배불리 먹인 다음에 끝낼까요? 그것도 괜찮죠? 어? 상인 왔다. 다 먹어. 먹어. 오케이. 물 달라고 합시다. 연료는, 아, 물 많이 있구나. 어서 오시게. 우리 집엔 진귀한 보물들이 많다네. 이걸 줄게요. 왠지 맞는 키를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은? 이거 필요 없으니까 주고. 제일 필요 없는 게 뭐죠? 가져가. <laughs> 가져가. 됐대. 또 봅시다. 물 하나랑 나무 저희가 60개 가지고 있잖아요? 그럼 뭘 달라고 하지? 뭘 달라고 하지? 56개, 35개. 다 가져가. <laughs> 이것도 13개, 42개. 책 없구나. 다 가져가. 이것도 가져가. 필요 없어. 이것도 가져가. 됐나?
오케이. 잘 가. 나도 잘래. 빨리 일어나. 음식 해야겠다. 채소가 빨리 돼야 될 텐데. 내려와. 통조림을 먹일까요? 채소가 빨리 됐으면 좋겠는데. 조금밖에 안 남았죠? 거의 다 됐어. 음식, 아, 빨리 되거라. 됐다. 5초? 됐다. 크베타 달려. 가까이 있는 사람이 달려야지. 오케이. 10개. 대박. 물 6개. 내려와. 너무 풍족하긴 하지만 일을 하자. 2개만 합시다. 전 잘 자고 있죠? 이렇게 행복하게 마칠 수가 있다니 대박이다. 일어났다. 그럼 너 먹고 크메타 내려와. 밥 먹어. 다들 만족스러워 할 때까지 먹여줍시다. 하루에 2끼 먹네, 그러면.
앉아있을 데가 없지. 기타 쳐. <laughs> 완전 호화스러워, 생활이. 오케이, 됐다. 주간 종료. 다른 데 구경하러 다녀와 볼게요. 제가 갈까요? 사창가는 옛날에 가봤던 것 같고, 스몰 아파트먼트 빌딩? 잘 기억이 안 나, 여기. 방어 도구만 가져가죠? 어차피 훔치진 않을 거니까 이거 가져갈래. <laughs> 훔치지 않을 거라면서 가져간대. 뭐라고 하는 거야? 아, 조용히 해야 한대요. 바로 아래 한 명 있네요. 술이다. 저 사람 가는 걸 기다려야 하는 것 같은데? 훔치지 않겠다고 했으나 훔치는. 여기도 볼까? 여기 살펴봐. 저기 냉장고가 있군요. 들켰다. 들켰나요? 안 들켰죠? 총 들고 있어. 아직 시간은 넉넉하죠? 아, 이 사람 또 안 움직이는 거 아니야? 내가 헛것을 봤나봐 이러는 것 같아요. 위로 올라간다. 에이, 나무밖에 없잖아. 여기는 숨을 곳이 없네요.
그렇지. 이거야. 미안하다. 나 내려가야 할 것 같아. 가자. 아, 가야 돼. 달려! <laughs> 숨어있을걸. <laughs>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붕대 있으니까 감고요. 주무세요. 주무세요. 밥 먹어야 돼. 한 번 더 먹어줄까요? 아, 배가 다 찼네요. 어제 하도 많이 먹었더니 잠을 자면 나을 거야. 자, 오늘 할 일이 없죠? 할 일이 없다. 주간 종료. 또 어디 가지? 여기 한번 가볼까? 자고, 가드, 가드. 이렇게 하고 가면 되겠죠? 아, 여기 알겠다. 이 2층에 누가 있는 거죠? 내려가야 되나? 어떻게 가야 되지? 아무것도 안 떠. 여기 원래 누가 있었는데 왜 아무도 없지? 사람 있다. 예, 나갈래. 안 돼, 가야 돼. 안 돼, 가. 고!
<laughs> 막판에 부상 입기. 괜찮아. 괜찮아. <laughs> 우리에겐 붕대가 있어. 저 나으려면 붕대 한 번 더 감아야 되죠? 마르코 일로와. 붕대 한 번 감고 마르코 내려와. 밥 먹자. <laughs> 난리가 났네요. 한 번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잠깐만. 아니, 내려와봐. 밥 한 번 더 먹고요. 너도 먹자. 자러 가세. 그냥 뭐가 있는지 궁금했다고. 내일이 끝이죠. 아, 이제 아무 일도 없기를. 오늘 밤 누가 오는지 보고 아무도 안 오면 주간 종료하고 내일을 맞이합시다. 10시 40분 안 오죠? 한 2시까지만 기다려볼게요. 크베타가 일어나는 거 기다렸다가 아리카 재우고 그래야지. 일어났다. 15도네요. 왜 춥지? 추울 리가 없는데? 따뜻하게. 크베타도 먹어. 됐군요. 아이, 미안해. 크베타 뭐 할까? 뭐 할까? 우리 물 10개 있고 필터 있다.
술 마실까? 술 마시면 우울증이 낫나요? 아픈 사람한테는 별로 효용이 없죠? 술 마셔보자. 어떻게 되는지. 어? 술 마실 기분이 아니래요. 미안하다. 우울할 때만 먹는 거구나. 술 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네요. 그러면 주간 종료할까? 이렇게 가드 세우고 자라고 하고 부상이 심하니까 기다립시다. 40일. 누가 왔지만 나갔다. 자, 아리카 밥 먹고. 다 나았다. 마르코 밥 먹으면 나을 것 같아요. 잠깐 쉬고. 아니다, 내려와, 내려와. 크베타가 자고. 우리 음식을 뭐 할 거냐면 그냥 밥. 우와, 진짜 끝났다. 그래도 마르코가 나은 채로 끝나는 게 좋은데. 마르코 밥 먹어. 붕대가 없어서 붕대 가지러 갔다 올 걸 그랬나? 그것도 괜찮죠. 더 못 먹는데요. 배부르니까 금방 나을 거예요. 아리카는 또 담배 피나. 우리 마지막 고기를 수확하자. 역해 2명으로 시작했는데도 한 이틀째인가? 3일째에 지원군이 왔죠? 처음으로 왔던 게 마르코였던 것 같고 그 다음이 아리카. 소수로 시작해도 다른 캐릭터가 오니까 거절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난이도는 높지 않은 것 같아요.
소수 인원으로 플레이하고 싶으시면 집에 오겠다고 하는 거 그냥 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밥 먹어. 밥이나 실컷 먹자. 크베타 내려와. 배부르죠? 한 번 더 먹을래? 끝났다. 둘 다 편안하게 안락의자에 앉은 다음에 주간 종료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동안 여기 딱 4명 모였다. 이게 5회차였죠? 디스 워 오브 마인 5회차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엔딩을 보도록 하죠. 예, 살았다. <laughs> 우리는 살아남았다. 생존했다. 우리 도와줄 사람들은 다 도와줬죠. <laughs> 자기가 정한 이름이 이렇게 프로필, 아니, 사진 아래 나오니까 이것도 기분이 색다르네요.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다 도와줬는데 살인을 너무 많이 했어. <laughs> 그냥 한번 이런 거친 플레이도 해보고 싶었어요. 우리 저 소녀도 구해줬고, 도와달라고 한 사람들 다 도와줬고, Blood on our hands. <laughs> 군인을 죽였다. 미안하오. 무기를 빨리 구하기만 하면 스나이퍼 죽이면 되는 것 같아요. 총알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도 않았고, 산탄총보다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라이플, 그 장총이 더 좋았고요. 그게 더 안전하지 않았나 싶네요. 와, 끝났습니다. 진짜. 더 이상 전쟁이 일어나질 않기를. 여기 여러 가지 나오는데, 나 왜 히라고 나오지?
왜 he라고 나오지? 나 she인데. 버그인가 봅니다. <laughs> 아무튼 다음 게임에서 또 만납시다. 안녕.